퇴근하고 왔는데 욜로쿠터가 도착했어요. 이거를 까서 가져가야 되나 회사에? 짜란. 포장을 일단 다 뜯고 회사로 가져가려고요. 조립을 할 건 따로 없네요.
안녕, 미그닥이에요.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제가 전동 스쿠터 리뷰를 보여드릴 건데요. 바로 욜로쿠터입니다. 앞에 동영상 봤듯이 이 기체는 조립이 하나도 필요 없다. 1도 필요 없고요. 그리고 이런 스티커 코스튬을 하면은 너무 예쁘다. 그래서 여성분들이나 요즘 데일리 룩 유행하잖아요. 그래서 데일리스러운 스쿠터가 아닐까. 그래서 이 제품 간단한 옵션을 설명해 드리자면은 화이트, 블랙 두 가지 색상이고요. 배터리 옵션은 7.8A 하나여가지고 배터리 용량이 좀 아쉬워요. 그래서 이 제품은 최고 속도나 승차감 이런 거를 자랑하는 그런 제품이 아니라 데일리, 그리고 가벼운 동네 마실, 놀이용 이런 전동 스쿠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전동 스쿠터 입문을 하고 싶거나 갖고 싶지만 가격이 너무 부담스럽거나 기체가 너무 커서 도전을 못 해본 분들이 있다면 이 욜로쿠터가 딱 저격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일 먼저 디자인과 제가 소재를 설명해 드리자면은 X자 형태의 전동 모빌리티 접이식이라 독특한 프레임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디자인적인 요소도 정말 독특한데, 이제 프레임 재질은 알루미늄 합금이라는 전동기체에 많이 사용하는 소재여서 알루미늄 합금은 가볍고 단단하다라는 장점이 있고 전동 모빌리티와 가장 잘 맞는 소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번 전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 프레임도 나쁘지가 않고 이 스티커는 제가 이제 붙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코스튬을 하면은 좀 젊고 감각적인 스쿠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제품이 미니고 경량이다 보니까 2인승은 안 되고 1인승이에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제 키가 한 170cm 정도 되는데 많이 작죠, 스쿠터가. 그래서 걱정했는데 이렇게 여기 발판에 발을 올려서 이렇게 타는 거예요. 이렇게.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게 욜로쿠터는 폴딩이 진짜 쉬워요. 그리고 엄청 얇아져서 실내에서 가져가서 충전도 가능하고 폴딩도 엄청 간편해요. 보시면 폴딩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자면 제일 먼저 이 안장에 이 걸쇠를 이렇게 든 다음에 이렇게 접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벨트를 풀어줘서 이렇게 중간에 들리지 않게 이런 디테일이 있어요. 이렇게 해주고 그 앞에 발받침대는 이렇게 접었다 폈다, 사용자 이제 탈 때는 이렇게, 보관할 때는 이렇게가 가능하고요. 이 안장이 접혀야 이 부분이 접혀요. 여기 이 앞에 바퀴가 이렇게 이제 안장을 접은 상태에서 들면 이렇게 접혀요. 이렇게. 그 다음에 차량에 탑승을 할 때는 이 핸들이 좀 불편할 수 있잖아요. 핸들은 이렇게. 그래서 보시면 부피가 진짜 작아졌죠. 그리고 이제 뒤에 바퀴가 달려 있어서 끌고 다니기가 진짜 편해요. 이렇게. 웬만한 여성분들, 남성분들도 이거 이렇게 잠깐 이동할 때는 이렇게 편리하게 끌어라. 이 애기 바퀴가 생각보다 유용해요. 그래서 펼치는 거는 이제 반대로 이 안장을 먼저 펴줘야 되거든요. 이 벨트를 풀고 여기 벨크로에 이게 딱 닿아야 핸들이 들어도 안 접혀요. 이렇게 들어도 안 접혀요. 그래서 폴딩은 진짜 간단해요. 제가 전동 킥보드나 이제 스쿠터 접이식이라고 해서 리뷰 진짜 많이 해봤잖아요. 진짜 폴딩은 이 정도면 간편한 편이에요. 진짜 3초 폴딩. 이거야말로 3초 폴딩. 안장 딱 이렇게 하면은 딱 들면 그냥 폴딩이 끝나잖아요. 그래서 얘가 폴딩과 수납력은 진짜 우수하다.
제 차에 미리 실어 놓을 거예요. 이거 내 거야, 내 거야. 꿀루가 오라. 이게 낀다. 죄송합니다. 됐다. 감사합니다. 저 애기 바퀴가 자꾸 이거 끼네. 제 차는
티볼리예요. 근데 미니 SUV이고 경차는 뒷좌석에 실을 수 있을 것 같고 승용차도 트렁크에 충분히 실리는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들어서 핸들은 제가 이렇게 접으면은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괜찮죠? 차에 그냥 실려있던 장우산인데 비교를 해봐도 장우산이 더 작지. <laughs> 작지 작지. 그래서 트렁크에도 이게 얇은 기체다 보니까 길고 얇으니까 괜찮아요. 언니 나 이거 차 그 제품이 계기판 같은 거는 많이 복잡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열쇠를 꽂고 돌리면 여기 계기판에 숫자가 나오고요. 41V 지금 완충된 상태예요. 여기 보면은 전조등 앞에 보이나요? 아, 보인다. 전조등 스위치예요. 지금 낮이어가지고. 근데 이거랑 클락션. 그러니까 그냥 이 정도가 그냥 계기판이랑 전조등, 클락션, 브레이크. 브레이크도 보시면은 안정적이고 튼튼한 걸로 잘 달려있고 브레이크 등도 여기 들어와요. 그래서 LED도 이 정도면은 이 귀여운데 있을 건 다 있다. 좀 작게 다 있다. 이런 식으로 되게 간단한 핸들 조작이에요. 이 욜로쿠터는 250W예요. 그래서 지금 지옥의 등판 테스트를 하러 왔어요. 미니 할리와 Q24, Q 시리즈 정도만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등판을 욜로쿠터는 250W인데 과연 갈 수 있을지 한번 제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물론 커터 등판 거리에 추진력을 받아야 돼요. 간다!
등판 성공! 짠!
완충 후에 욜로쿠터가 몇 킬로를 갈 수 있을지 지금 충전 중이에요. 어제 주행거리 테스트 하려고 완충을 했는데 시동을 켜보면 41V, 완충은 41V 전압이 나오는 거네요. 주행 테스트를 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주행 테스트는 오픈라이더 앱으로 측정해서 할 거예요.
라이딩을 시작합니다. 안전하고 즐거운 라이딩 하세요.
네.
1시간 뒤.
그래서 한번 욜로쿠터 타봤는데 등판력도 너무 좋고 250W라고 생각해서 저는 진짜 어린이 경량 킥보드 생각했는데 그거보단 조금 더 높은 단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별점을 매겨보면 1번 속도 조금 아쉬워요. 근데 법정 규정 속도가 25km잖아요, 우리나라는. 그거에는 우리나라에서 타기에는 눈치도 안 보이고 안전한 전동 스쿠터인 것 같다. 그래서 별점은 3개. 별점은 3개. 그래도 속도는 좀 빠른 게 좋고 힘도 좋은 게 좋은 거니까 속도는 별점 3개. 수납! 수납 보셨죠? 폴딩하고 엘리베이터에도 타고 차에도 실리고 이거 집 신발장에다 갖다 놔도 엄마한테 안 혼나는 그 정도 사이즈예요. 그리고 엘리베이터 탈 때도 자전거도 눈치 보이는 세상인데 전동 모빌리티는 얼마나 눈치가 보이겠어요. 그거에 다 감안을 하면 얘는 정말 뛰어나기 때문에 별점 5개. 그 다음에 승차감. 승차감은 솔직히 킥보드보단 나아요. 지금 우리 꿀러그 언니가 오늘 저랑 같이 퀵슬라로 같이 주행을 하면서 쫓아와 주셨는데 저는 퀵슬라보다는 욜로쿠터가 승차감이 더 좋은 게 일단 안장이라는 점과 여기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발도 이렇게 하니까 엉덩이에 골고루 진동이 느껴져서 보도블럭에선 그나마 욜로쿠터가 더 나았거든요. 그래서 그거랑 여기 뒤에 서스펜션이 저는 제대로 작동하는지 좀 궁금했는데 방지턱 넘을 때마다 통통통 하고 이렇게 지금도 보시면 이렇게 튕겨요. 그래서 승차감은 그래도 이 기체에 비하면은 그래도 얘도 한 승차감 3개?
승차감은 별점 3개 정도. 그 다음에 주행거리, 가장 중요한 주행거리인데 이게 7.8A인 게 너무 아쉬운데 이제 사용자 몸무게에 따라서 또 다를 수는 있지만 주행거리는 저는 이 정도 용량에 7.8A에 이 정도면 별 4개 드립니다. 왜냐면 배터리가 용량이 적은데 이 정도 나오는 거니까. 그리고 가격도 생각하셔야 돼요. 배터리 용량 이런 가격도 생각해야 돼서 저는 별점 4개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총 주행 소감은 저는 이걸 샀어요. 저는 타지기니한테 이거 샀어요. 다른 기체는 사실 한 번도 산 적이 없어요. 제가 욜로킥 8인치를 몇 년간 쓰면서 바꾼 적이 없는데 저 욜로쿠터 샀습니다. 너무 예뻐서 이런 스티커도 제가 직접 터지기님 카드로 사가지고 커스텀도 하고 샀습니다. 여러분, 제 차에 싣고 다니면서 이런 나들이 다닐 때 타고 싶어서 저는 샀고요. 여성분들 데일리 마실용으로 <laughs> 강력 추천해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안녕!